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기안84가 자신의 모교를 방문한 특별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그는 학창 시절을 회상하며 학교가 무서웠고 인간관계로 힘들어 온 적도 많았다고 고백했어요. 이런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공감과 위로를 주었죠. 기안84의 솔직한 모습에서 우리 모두 조금씩의 위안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안84는 후배들과의 만남에서도 진솔한 조언을 아끼지 않았어요. 대학생활 3년을 돌아보며 복학을 고려해볼까 하는 생각도 공유했죠. 그리고 모교에서 특강을 열어 특강 84로 변신하기도 했습니다. 후배들에게 음료 한 입만 마시게 하는 장난스러운 모습으로 웃음을 자아냈지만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기안84의 과거와 현재를 비교해보는 것도 흥미로운 시간이었어요. 패션왕으로 알려진 그의 과거 시절부터 지금까지 많은 변화와 성장을 겪었죠. 이런 변화의 과정을 통해 우리는 누구나 시간이 지나면서 발전할 수 있음을 느낄 수 있어요. 기안84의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도 자신만의 길을 걸으며 성장해 나갈 수 있기를 바라요. 모교를 찾은 기안84는 학교가 주는 특별한 추억과 감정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학창 시절이 무서웠지만 그 시간들이 오늘날의 자신을 만들었다고 회상했죠. 후배들에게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진정한 위로와 조언을 전달했어요. 이러한 모습을 통해 기안84는 많은 이들에게 더욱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오늘 우리는 기안84가 모교를 방문해 학창 시절의 추억을 되새기고 후배들에게 진솔한 위로와 조언을 전달하는 모습을 함께 살펴보았어요. 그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공감과 위로를 주며 누구나 성장과 변화의 과정을 겪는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도 기안84의 이야기에서 영감을 받아 자신의 길을 걸어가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기안84의 모교 방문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